식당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영국 여군 소령 캐서린 윌슨의 얼굴이 파랗게 질렸습니다. 그녀는 목을 움켜쥐고 숨을 쉬려 애쓰고 있었죠. 주변 군인들은 당황한 채 서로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불과 30분 전만 해도 그녀는 한국 공군 특수부대원을 조롱하며 웃고 있었는데 말이죠. 키 작은 놈이 뭘 할 수 있겠어. 그녀의 그 말이 아직도 식당 안에 메아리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생명은 그 키 작은 군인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과연 그는 그녀를 구해줄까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이 충격적인 이야기의 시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기 7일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영국 공군기지에서 열린 다국적 연합훈련 프로그램. 한국, 영국, 미국, 캐나다 등 여러 나라 군인들이 참여한 대규모 훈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되었죠. 이준혁 하스, 28살의 한국 공군 특수부대 소속 대원이었습니다. 키는 165cm로 작은 편이었고 체격도 왜소해 보였죠. 하지만 그의 눈빛만큼은 누구보다 강렬했습니다. 그는 항상 조용했습니다. 말수가 적고 훈련 중에도 티를 내지 않았죠. 다른 나라 군인들과 어울릴 때도 구석에서 조용히 차를 마시며 관찰하는 타입이었습니다. 준혁은 사실 대한민국 공군 특수부대에서도 전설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이등병 시절부터 특수부대 선발 과정에서 최고 점수를 받았고 실전 훈련에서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죠. 특히 그의 응급구조 능력은 부대 내에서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그는 미국 특수부대의 고급 응급구조 과정까지 수료한 전문가였지만 그 누구에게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연합훈련에 참여한 것도 상부의 특별 지시 때문이었습니다. 조용히 가서 조용히 배우고 조용히 돌아와라. 그것이 그가 받은 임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욱 눈에 띄지 않으려 노력했죠. 영국 공군기지는 거대했습니다. 활주로가 3개나 되었고 최신 전투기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었죠. 기지 내 숙소는 현대식으로 깔끔했고 식당은 호텔 뷔페처럼 다양한 음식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첫날 오리엔테이션이 끝난 후 각국 군인들은 자연스럽게 자국 동료들끼리 모였습니다. 영국군들은 자신들의 최신 전투기를 자랑했고 미군들은 여유로운 모습으로 농담을 주고받았죠. 캐나다 군들도 친근하게 다른 나라 군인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온 군인은 준혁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는 구석 테이블에 혼자 앉아 차를 마시며 주변을 관찰하고 있었죠. 그의 작은 체구는 다른 나라 군인들 사이에서 더욱 왜소해 보였습니다.
캐서린 윌슨 소령, 35살의 영국 공군 조종사였습니다. 그녀는 키가 178cm로 크고 날씬하지만 우아한 체형이었죠. 금발머리를 깔끔하게 묶었고 파란 눈은 언제나 자신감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영국 공군에서도 손꼽히는 우수한 조종사였고 이번 훈련의 교관 중 한 명이었습니다. 훈련 이틀째 체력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달리기, 팔굽혀펴기, 턱걸이 등 기본적인 체력 측정이었죠. 준혁은 조용히 자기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그의 차례가 되자 주변에서 몇몇 군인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저 작은 친구 좀 봐. 턱걸이 5개나 할 수 있을까? 한 캐나다 군인이 속삭였습니다. 캐서린도 웃으며 지켜봤습니다. 아시아 군인들은 작잖아요. 뭐, 그래도 <laughs> 최선을 다하겠죠. 하지만 준혁은 턱걸이를 30개 했습니다. 쉬지 않고 흔들림 없이 정확한 자세로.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이어서 팔굽혀펴기를 100개, 달리기에서는 전체 2등을 기록했죠. 캐서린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그녀는 자존심이 상한 듯 했지만 겉으로는 무덤덤한 척했습니다. 체력은 괜찮네요. 하지만 실전 비행 시뮬레이션에서는 어떨까요? 사흘째 비행 시뮬레이션 훈련이 있었습니다. 준혁은 조종사가 아니었지만 특수부대원으로서 헬기 조종 기본 교육은 받은 상태였습니다. 그는 고정익 전투기 시뮬레이션에 참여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준혁은 시뮬레이션에서 모든 목표물을 명중시켰고 적기 회피도 완벽했죠. 캐서린보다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캐서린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날 저녁 그녀는 동료 영국 군인들과 술을 마시며 불평했습니다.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실전에선 다를 거예요. 닷새째 저녁 식당에서의 일이었습니다. 각국 군인들이 모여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죠. 캐서린은 와인을 몇 잔 마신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 큰 소리로 웃으며 이야기하다가 문득 구석에 혼자 앉아있는 준혁을 발견했습니다. 저기 한국에서 온 작은 친구! 캐서린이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식당 안의 시선이 일제히 준혁에게 쏠렸죠. 준혁은 고개를 들어 캐서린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캐서린이 다가왔습니다. 너 이름이 뭐였지? 준혁? 맞아? 그녀는 약간 비틀거렸습니다. 네, 소령님. 준혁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캐서린이 웃었습니다. 소령님이라니 예의 바르네. 좋아. 그럼 내기 하나 할까? 내일 격투 훈련이 있잖아. 나랑 스파링 한 판 어때? 주변 군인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준혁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소령님, 저는 그냥 조용히 훈련받으러 온 것뿐입니다. 겁먹었구나. 캐소린이 비웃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자. 날 이기면 내가 평생 네 노예가 되어주지. 어때? 재미있는 내기잖아. 식당 안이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준혁의 얼굴은 여전히 무표정했습니다. 미국 군인이 한 명 끼어들었습니다. 캐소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하지만 캐소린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뭐가 심해? 재미로 하는 거잖아. 어차피 저 친구도 승산이 없다는 걸 알잖아. 캐나다 군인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캐서린, 너 킥복싱 챔피언이잖아. 상대가 안 돼. 영국 군인들도 동조했습니다. 맞아. 캐서린 소령님은 군내 격투대회에서 금메달 땄어. 준혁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소령님, 내일 훈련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식당을 나갔습니다. 캐서린은 그의 뒷모습을 보며 비웃었습니다. 도망가네. 역시 입만 산 거였구나.
다음 날 오전 격투 훈련장. 각국 군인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캐서린은 여유로운 표정으로 스트레칭을 하고 있었고 준혁은 조용히 구석에서 준비하고 있었죠. 교관이 호루라기를 불었습니다. 캐서린 소령, 이준혁 하사, 링 위로! 둘이 링에 올라갔습니다. 체격 차이가 역력했습니다. 캐서린은 준혁보다 머리 하나는 더 컸고 팔 길이도 훨씬 길었죠. 준비! 시작! 캐서린이 먼저 공격했습니다. 빠른 잽으로 준혁의 얼굴을 노렸죠. 하지만 준혁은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피했습니다. 캐서린이 다시 킥을 날렸습니다. 준혁은 한 발 뒤로 물러나며 피했습니다. 가만히 서서 맞을 거야? 캐서린이 비웃었습니다. 그 순간 준혁이 움직였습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른 스텝으로 캐서린의 측면으로 이동했고 부드럽게 그녀의 팔을 잡아 관절기를 걸었습니다. 캐서린은 순식간에 바닥에 넘어졌습니다. 윽! 캐서린이 신음했습니다. 준혁은 즉시 손을 놓고 물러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소령님. 캐서린은 얼굴이 붉어진 채 일어났습니다. 한 번 더! 두 번째 라운드. 캐서린은 더욱 공격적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준혁은 그녀의 공격을 모두 피하거나 받아 넘겼고 적절한 타이밍에 제압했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캐서린은 땀범벅이 되었고 숨이 거칠어졌습니다. 반면 준혁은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교관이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여기까지! 승자, 이준혁 하사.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캐서린은 믿을 수 없는 표정으로 준혁을 바라봤습니다. 오후, 사격 훈련장. 장거리 저격 훈련이었습니다. 각국 군인들이 차례로 사격을 했습니다. 캐서린도 우수한 성적을 냈습니다. 800m 거리에서 10발 중 8발을 명중시켰죠. 준혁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저격 자세를 취했습니다. 바람의 방향을 확인하고 호흡을 가다듬었죠. 첫 발, 명중. 두 번째 발, 명중. 세 번째 발, 명중. 10발 모두 명중이었습니다. 그것도 표적의 정중앙에. 교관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하사, 당신 특기가 뭡니까? 준혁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공군 특수부대 대테러팀 소속입니다. 주변이 술렁였습니다. 공군 특수부대. 한국에서 가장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테러팀은 최정예 중에 최정예였죠. 한 미군 장교가 물었습니다. 혹시 청와대 경호작전에 참여한 적 있습니까? 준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소만 지었죠. 캐서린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누구를 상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일반 군인이 아니었던 것이죠. 대한민국 최고의 특수부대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저녁. 캐서린은 준혁을 찾아갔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너무 오만했어요. 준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오해할 만했습니다. 캐서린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다시 시작할까요? 친구로? 준혁이 손을 잡았습니다. 좋습니다. 이틀 후 저녁, 식당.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캐서린과 준혁은 같은 테이블에 앉아 식사를 하고 있었죠. 다른 군인들도 준혁에게 존중하는 태도로 대했습니다. 캐서린이 물었습니다. 준혁, 궁금한 게 있어요. 당신은 왜 그렇게 조용해요? 당신의 실력이면 자랑해도 되는데. 준혁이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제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지 않는다. 저는 그 말을 믿습니다.
캐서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현명한 말씀이네요. 그때 캐서린이 스테이크를 먹다가 갑자기 기침을 시작했습니다. <coughs> 처음에는 가볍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그녀의 얼굴이 빨갛게 변했고 목을 움켜쥐기 시작했습니다. 소령님! 준혁이 재빨리 일어났습니다. 캐서린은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스테이크의 큰 덩어리가 기도를 막은 것이죠. 그녀의 얼굴이 점점 파랗게 변했습니다. 주변 군인들이 당황했습니다. 의무병 불러! 빨리! 하지만 준혁은 침착했습니다. 그는 즉시 캐서린 뒤로 돌아가 하임리히법을 시행했습니다. 그녀의 허리를 감싸고 명치 바로 아래를 주먹으로 강하게 밀어 올렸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퍽! 고기 덩어리가 튀어나왔습니다. 캐서린은 거칠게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준혁은 그녀를 조심스럽게 의자에 앉혔습니다. 천천히 숨 쉬세요. 괜찮습니다. 캐서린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방금 죽을 뻔한 것이죠. 그리고 자신을 구한 사람은 자신이 며칠 전 모욕했던 그 사람이었습니다.
의무실에서 캐서린은 산소 마스크를 쓰고 누워 있었습니다. 준혁은 옆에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죠. 고마워요. 캐서린이 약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준혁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아니에요. 캐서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내가 당신을 그렇게 모욕했는데 당신은 망설이지 않고 날 구해줬어요. 나라면 구해줬을까요? 준혁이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소령님도 구해주셨을 겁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이니까요. 캐서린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나는 오만했어요. 당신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죠. 키가 작다고, 체격이 작다고, 그게 전부가 아닌데. 준혁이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 모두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배우는 거예요. 캐서린이 준혁을 바라봤습니다. 당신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에요. 나는 평생 이 은혜를 잊지 않을 거예요. 일주일 후 훈련이 끝났습니다. 각국 군인들이 작별 인사를 나눴죠. 캐서린이 준혁에게 다가왔습니다. 준혁, 당신 덕분에 많은 걸 배웠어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 진정한 강함은 겸손함에서 나온다는 것. 준혁이 미소 지었습니다. 저도 소령님께 배웠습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성장하는 용기를요. 캐서린이 경례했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요. 그때는 친구로. 준혁도 경례를 받았습니다. 네, 꼭 그러겠습니다. 준혁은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사람의 가치는 키나 체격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진정한 강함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필요할 때 도움의 손을 내미는 것이다. 그리고 캐서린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용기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임을. 화면이 서서히 어두워지며 글자가 나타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전설의 시작입니다.